네, 이거는 오늘 찍은 영상은 아니고요. 이거는 며칠 전에 출근하기 전에 이제 아침에 눈이 많이 와서 찍은 영상입니다. 네, 이때 아마 한국에도 눈이 많이 왔던 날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 찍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여덟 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아직 해는 안 떴고요. 네, 뭐 사람들 보이고. 어, 제가 지금 캄차카에 도착해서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좀 일이 잘 되고 있진 않습니다. 뭐 이래저래 힘든 게 좀 많아요. 뭐 이쪽 업체하고 소통도 좀 잘 안 되고 애들이 러시아인 특유의 좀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clears throat> 거의 쉬지를 못하고 계속 십, 십일 일 날 도착을 해서 오늘이 이십이, 이십삼 일인데 오늘 첫날 이제 쉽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첫 주말이죠. 수염을 안 잘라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냥 계속 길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이거 찍는다고 방금 불 켜고 했지만 아, 호텔 조식 <laughs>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이거는, 어, 호텔 조식인데 날마다 아침에 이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카페가 못, 카페를 못 여니까 이제 가서 이렇게 찾아오는 겁니다. 밥을. 네. 오늘 뭐 음식은 뭐 사실마다, 사실은 아침마다 좀 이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침에는 <laughs> 빨리 먹고 출근하기가 바빠서 제가 못 찍었고요. 이건 뭐 보통 비슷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빵 아니면 블린 뭐 이런 거 나오고, 빵, 흑빵에 삶은 계란, 이거는 고기 패티 같이 보이지만 제가 맛을 봤을 때는 약간 간? 네, 소간 맛이 살짝 납니다. 그리고 쌀밥. 얘들은 쌀밥을 할 때 좀 기름을 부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기름진 그런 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군것질, 아, 이거 요구르트하고 과일, 군것질거리 하나, 커피. 아침마다 커피 주는데 차를 주면 좋겠는데, 아, 근데 뭐 차 마실 데도 없어요. 이렇게 일단 뭐 아침을 보통 먹고 현장으로 갑니다. 오늘 휴일이라서 밥을 먹고 좀 더 잠을 잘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죽지 않고 잘 살아 있습니다. 뭐 근황 이야기를 좀 밥 먹으면서 근황 이야기를 좀 해보면 뭐, 아, 예, 뭐 밥 먹으면서 근황, 네, 아침밥 먹으면서 뭐 근황 토크를 좀 해보면, 일단 원래는 제가 제 최초 계획은 이십사일날 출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십일날 들어와서 이십사일날 나가는 거. 근데 그게 뭐 이렇게 좀 변경이 되면서 삼십일날 나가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또 연기가 돼서 뭐 유월 초 첫째 주, 아, 간이네, 간. 유월 첫째 주로 뭐 됐다가 지금 유월 십삼일로 바뀌었, 바뀌었습니다. 뭐 다른 지역 출장도 <clears throat> 가네 마네 했는데 여기 지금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그리고 거래처 쪽에서는 안 된다 하고 그래서 취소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사람들이 코로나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감기처럼 생각해요. 감기. 한번 아팠, 한번 아팠다 나은 애들도 많고, 그러니까 다들 그냥 뭐, 야, 이거 한번 아팠다가 났으면 땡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위기라서, 어, 뭐, 그리고 뭐 마스크 쓰고 이런 것도 없습니다. 거의 안 써요. 네, 거의 안 써. 그냥 이제 법대로 하니까, 법으로 하니까 건물 안에 들어가고 이럴 때는 쓰는데 거리에 돌아다닐 때는 마스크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원래 여기가 캄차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모스크바에 있는 후배 얘기로는 자기들 동네에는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잘 쓴대요. 그럼 모스크바라서 그런가? 음. 나 왜 이, 이런 데로 계속 오지?
근데 캄차카가 도시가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은 자연 경관도 많고 좀 야생을 느낄 수 있는, 야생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건 있어요. 문제는 그걸 느끼러 못 간다는 거지. 코로나 때문에. 네. 계속 숙소, 일, 숙소, 회사, 숙소, 회사 이렇게 하는데 꼭 다음에는 한번 여행은 와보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음. 그리고 별로 춥지가 않아요, 지금. 사실 <clears throat> 여기는 한 제가 유학하던 이르쿠츠크 거기 그 동네보단 춥진 않습니다. 영하 한 사십 도까지 내려갔었는데 거기는 이건 뭐 기껏 해봐야 뭐 영하 십칠 도? 뭐 십이 도? 십팔 도? 뭐 이십 도? 뭐 이런 것 같고 아직은 춥지 않아요. 그리고 눈도 별로 안 왔습니다. <clears throat> 보통 한 삼월 달 되면 여기도 눈이 그냥 정말 어마어마하게 오거든요. 푸르가라 하죠. 뿌르가. Snow blizzard. 예, 블리자드인데 그런 게 아직은 별로 없습니다. 하, 원래 영상을 일주일에 한 편씩 올리려고 했는데 그 호텔 앞에 보이는 곳에 그 타임랩스 설치해 놓고 했는데 왠지 고프로가 계속 딱 이렇게 해가 아침에 떴다가 한 산 중턱 여기서 좀 질 때쯤 한 제가 보기에 한 네 시쯤 되는 것 같아요. 네 시쯤 되면은 꺼져버려요. 왜 꺼진지 모르겠어. 타이머를 설치한 것도 아니고 설정을 그렇게 한 것도 아닌데 왜 꺼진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아, 원래 해 떠서 지는 것까지 하고 싶은데 제가 영상 올리겠지만 해가 떠서 지 이라고 가-, 영상이 꺼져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어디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싶고 하지만 코로나에서 어디 가진 못하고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그죠? 어디 가지 못하고 간간히 앞에 그냥 뭐 마트에 밥, 간식거리, 라면이나 뭐 이런 거 사러 가는 정도? 그렇습니다. 뭐 주식도 하는데 주식은 신경도 못 쓰고 있고 책을 사는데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이제 좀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말하면 미라클 모닝 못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일단 오늘은 이만 줄이고 생존 근황을 보고 드렸습니다. 뭐 뒤에 영상에 뭐 다른 타임랩스 이런 것도 올려보고 할 테니까 잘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뭐 아침 먹방을 빙자한 아침 먹방을 빙자한 그런 토킹이었는데 솔직히 다 못 먹겠어요. 네. 오늘 왜 입맛이 없지? 그러면 카메라 끄고 어차피 고기는 다 먹을 겁니다. 그러면 넋두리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